이명박 대통령이 콩고민주공화국을 방문해 조셉 카빌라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. 두 나라 정상은 정수장과 항만 등 인프라 건설과 농업기술의 전수 등 양국 간 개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강필성 기자입니다.
이명박 대통령이 콩고 민주공화국을 국빈 방문했습니다. 지난 천구백육십삼 년 양국 수교 이후 첫 방문입니다. 이 대통령은 공식 환영식에서 의장대를 사열한 뒤 곧바로 조셉 카빌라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. 두 정상은 한국의 경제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콩고 민주공화국의 농업과 조세행정 선진화 등 국가개발 전략 수립에 협력하기로 했고 또 정수장과 항만건설 등 인프라 건설과 자원개발 사업에 한국 기업의 참여를 촉진하는 데도 합의했습니다. 매장량 세계 일 위인 코발트를 비롯해 구리와 철 등 지질학적 불가사의라 불리는 콩고 민주공화국의 풍부한 자원과 한국의 개발 경험을 접목하는 파트너십을 체결한 겁니다. 회담 직후 양국은 이 같은 내용을 포함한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양국 주요 기업인이 참석한 비즈니스 포럼에서도 한국의 경험과 콩고의 자원을 결합한 경제협력 방안을 제시했습니다.
우리 한국처럼 경제 자립을 할 수 있는 또 경제 강국이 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이루는데 대한민국은 훌륭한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고.
이어 동포간담회에 참석한 이 대통령은 세 번 만에 성공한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로 세계가 한국을 참 끈질기다라고 생각하게 됐을 거라며 콩고 민주공화국에 뿌리내린 한국인들의 성실과 근면함은 한국의 아프리카 진출에 큰 힘이 될 거라고 격려했습니다. 케이티비 강필성입니다.